야곱의 첫째 부인 레아 이야기입니다. 레아 이름 뜻은 야생 암소, 고대 아람어에서 파생된 의미라고 합니다. 그녀의 성격은 강하고 지속적인 사랑으로 충실한 어머니이자 아내였습니다. 아버지의 조종을 받아 동생 라헬과 함께 야곱의 아내가 된 두 자매는 서로 질투하며 결코 화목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고대 성경시대의 결혼 관습은 현대의 결혼 관습과는 크게 달랐습니다. 야곱은 라헬과 그녀의 언니 레아와 결혼했는데 이 관행은 나중에 레위기 18장 18절에 율법으로 금지되었습니다. 결혼식 자체는 짧았지만 축제는 여러 날 동안 계속될 수 있었는데 보통 7일 동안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레아는 아름다움이 부족했고 남편에 대한 사랑은 일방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야곱에게 6 아들과 딸을 낳았습니다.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사갈, 스불론과 딸 디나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하녀가 낳은 갓과 아셀 2명을 더하여 하나님께서 레아에게 주신 아이들이며 그녀가 사랑하는 야곱에게 준 아이들입니다. 레아는 아들을 낳을 때마다 남편의 사랑이 자기에게 기울어지기를 갈망했지만 매번 실망뿐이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라헬을 가장 사랑했습니다. 아마도 야곱은 결혼식 날 밤에 레아가 자신을 속이고 사랑하는 라헬로 변장한 것에 대해 여전히 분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레아는 아버지 라반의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마음이 너무 좁은 공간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레아가 느끼는 슬픔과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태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라헬은 오랫동안 자식 없는 고통을 경험한 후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심으로 아들 요셉을 낳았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와 그의 부하 400명이 달려오는 길을 마주할 때였습니다. 맨 앞에 여종과 그 자식들, 그리고 그 다음이 레아와 그 자식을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었다는 내용이 창세기 32장 2절에 있습니다. 만약 에서가 폭력을 휘두르면 라헬과 요셉에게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는 의도였을까요?
레아는 다시 한번 자신이 덜 사랑받는 아내라는 것이 증명된 슬픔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야곱의 사랑은 라헬이 둘째 아들을 출산할 때 죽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레아는 많은 아들들의 어머니로서 슬픔과 고통을 겪을 때도 있었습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외동딸 디나가 세겜 지방의 왕자에게 강간을 당했습니다. 상황을 더 악화시킨 것은 그녀의 아들 레위와 시므온이 마을 사람들을 잔혹하게 살해하여 원수를 갚았다는 것입니다. 맏아들 루벤은 아버지의 첩 빌하를 통간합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그들은 정착을 했습니다. 훗날에 구세주에 대한 약속은 레아의 아들 유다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또 한 명 레위는 이스라엘의 제사장 혈통을 이어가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야곱은 베들레헴 길가 어딘가에 묻힌 가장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아니라 조상의 묘지인 막벨라 동굴의 첫 번째 아내 레아 옆에 안장되었습니다. 레아는 비록 남편의 사랑은 덜 받았지만 많은 아들과 재물을 가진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남편들이 직장, 지위, 돈, 스포츠를 아내보다 더 사랑하는 예가 있습니다. 레아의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 감정, 상처를 아시며 레아의 삶에 개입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는 일을 창조하시는 분입니다. 인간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마음을 보시고 그에 따라 판단하십니다. 다른 여성과 자신을 비교하며 거울에 비친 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체성을 확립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에 대해 좋아하는 모든 것을 떠올려 보세요. 기발한 순발력과 유머 감각, 문학에 대한 사랑, 다른 사람에 대한 연민, 곱슬머리, 심지어 계란 모양의 발꿈치까지도 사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을 기억하세요.